하나님의 달란트는 무한대입니다. 이 무한대인 달란트 앞에 내가 5개를 가졌든 3개를 가졌든 하나를 가졌든 아니 0.00002개를 가졌든 하나님의 가능성에 곱해지면 무조건 무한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하게 잘 시작하셨지요? 기적입니다. 은혜입니다. 이 하루가 시작되는 거 우리가 무심코 지나가지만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이고 기적이라는 사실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날마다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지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여러 가지 아쉬운 점, 불편한 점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이 만남이거든요. 사람과 사람을 자유롭게 편안하게 만나지를 못하니까 여러모로 아쉬움이 있어요. 만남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렇게 관계 짓고 만나는 것이 원활하지 않다 할지라도 대면으로 못 만나면 전화로 만나시고 전화로 힘드시면 메시지로 만나셔서 어찌되었건 여러 모양으로 사람들과 관계하시고 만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절대로 혼자 계시지 마십시오. 절대로 나 홀로 있지 마십시오. 꼭 관계하시고 만남을 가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은 이 만남의 능력에 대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진실된 만남은요, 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남의 능력, 만남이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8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멘. 낯선 나그네들이 이제 사라를 찾는 거죠. 사라가 장막문에 있다고 아브라함이 대답을 해요. 그러자 이 낯선 나그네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사라에게 내년 이맘때쯤에 아들이 있을 것이다. 재확인을 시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장막 문 뒤에서 사라가 듣는 거죠. 12절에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속으로 웃음이 푹 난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사라가 웃는 것은 정말 기분 좋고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어처구니 없는 그런 웃음이라는 거죠. 왜 웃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11절이 이야기를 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그러니까 지금 늙었다라는 거. 두 번째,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 가임이 안 된다는 거예요. 가임이 종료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적으로 전혀 이것은 가능하지 않는 일이라는 것이 명백한 논리로 이렇게 딱 성경이 제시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사라가 웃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지극히 당연한 일, 지극히 타당한 그런 반응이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13절에 여호와께서, 이제 하나님이 정면으로 사라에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요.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사라가 왜 이렇게 말하느냐. 무엇을 기억하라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냐면 약속, 그 약속을 기억해야지. 지금 사라가 왜 웃으면서 늙었다, 내가 나이가 많다, 왜 그렇게 말하느냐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기가 막힌 말씀을 이어서 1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여러분 기가 막히죠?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그냥 하나님만 믿으면 돼. 하나님만 무작정 따라가면 돼. 이런 의미일까? 무모한 도전. 야, 하나님께 능치 못한 일이 없어. 이런 어떤 막 우리의 마음을 푸시하고 우리의 마음을 막 움직이는 그런 이야기일까요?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요, 약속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이 말의 뜻은 내가 너와 약속하지 않았느냐? 약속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뭘 바라보지 말고 너의 몸, 네 몸의 세월, 너의 현실, 불가능한 너의 한계점을 바라보지 말고 뭘 바라보라고요? 약속. 그 약속을 누가 하셨나는 거죠. 내 언약, 내 언약, 내 언약. 17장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내 언약, 나의 약속을 바라봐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하나님의 가능성을 바라봐라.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 하늘의 무수한 별만 바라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무수한 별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무수한 별을 지으신 하나님이 보인다는 사실이죠. 인간은 자연 법칙의 그 테두리 안에서만 인식하고 그 한계 안에서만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이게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 바로 그 자연 법칙 안에서만 따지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자연 법칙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이 자연 법칙을 설계하시고 설정해 놓으신 분이에요. 그 하나님 앞에 불가능한 일은 있을 수 없다라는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와 약속을 맺은 내가 이 자연 법칙을 창조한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빛이 생겨라 하니 빛이 생겨버리잖아요. 갈라져라, 나뉘어져라, 나뉘어지잖아요. 바다에 헤엄쳐라, 헤엄치잖아요. 하늘을 날아라, 날잖아요. 숨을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어서 움직이잖아요. 하나님은 자연법칙 안에서 가능하고 불가능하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연법칙을 창조하신 분, 이 자연법칙을 운영하시는 분, 이 자연법칙의 주인이신 바로 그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입니까? 아버지의 삶의 방식, 아버지의 방법, 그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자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아버지, 하나님의 삶의 방식, 하나님의 살아가시는 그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오늘은 이 말씀을 마음에 가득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가능성에 제한을 두지 말자. 나의 가능성으로 포기하지 말자. 나의 가능성으로 멈추지 말자. 나의 가능성으로 끝내지 말자. 누구의 가능성? 하나님의 가능성에 나를 맡기자. 여러분, 제가 무한대 이야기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달란트는 무한대입니다. 이 무한대인 달란트 앞에 내가 5개를 가졌든 3개를 가졌든 하나를 가졌든 아니 0.00002개를 가졌든 하나님의 가능성에 곱해지면 무조건 무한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을 걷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과 선물이라는 사실이에요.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이 말씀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살아가시는 그 방식대로 살아가는 그 자녀에게 주시는 은혜와 선물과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바라옵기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믿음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라의 마음속 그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어처구니 없는 웃음으로, 불임의 웃음으로 터져 나왔지만 하나님은 사라와 약속한 그 약속을 창세기 21장 6절에 보면 희망의 웃음, 기쁨의 웃음으로 바꾸어 놓으셨어요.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의와 공도를 행하며 더디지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뚜벅뚜벅 걸어갔던 아브라함의 가정에게 주신 은혜와 선물이었습니다. 이 선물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가정, 저와 여러분의 이웃들에게도 흘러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는 만남의 능력으로 삶을 변화시킨 이 사라를 기억하면서요, 불임의 웃음에서 희망의 웃음, 기쁨의 웃음으로 그의 삶이 바꾸어진 것을 떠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오늘도 어루만지시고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기억하시며 여러분 오늘 하루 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살아가는 모든 삶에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떠한 만남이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만남으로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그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그 만남 가운데 진실된 만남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서로의 삶이 변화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임의 웃음에서 희망과 기쁨의 웃음으로 하나님이 바꾸어 놓으신 이 사라, 아브라함 가정의 삶을 기억하오니 우리도 믿음 안에서 귀한 걸음을 잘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